육군 십오 사단과 강원도 화천군이 콜롬비아 육이오 참전용사들의 숭고한 넋을 기리기 위한 추모 행사를 거행했습니다.
특히 올해는 피니야 주한 콜롬비아 대사가 추모식에 참석해 더욱 뜻깊은 행사가 됐습니다. 윤현수 기자입니다.
에티오피아 등 유엔 각국에서는
중남미 유일의 육이오 참전국인 콜롬비아.
부대를 서기에서.
육이오가 한창이던 지난 천구백오십일 년 십일월부터 종전까지 한 개 대대 규모의 육군과 호위함 세 척을 파견해 치열한 전투를 벌였습니다. 콜롬비아군은 금성지구 전투와 불모고지 전투, 김화 사백고지 전투 등에서 북한군에 큰 피해를 입히며 빛나는 전공을 세웠습니다. 전쟁으로 인해 오천삼백십사 명의 콜롬비아 참전용사 중 전사자는 이백십삼 명, 부상자는 사백사십팔 명. 육군 십오 사단은 당시 전투에서 장렬히 산화한 콜롬비아군 장병들의 희생정신을 기리기 위해 매년 추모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. 지난 십칠 일 열린 행사엔 피니야 주한 콜롬비아 대사를 비롯해 육군 십오 사단장과 군장병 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. 한 송이 꽃으로 숭고한 희생정신을 기리고 넋을 위로합니다.
우리 사단 지역에서 최초로 참전 이후에 전투가 벌어졌던 지역입니다. 그들의 군인 정신과 희생 정신을 영원히 잊지 않겠다는 의미에서 오늘 행사를 주관하게 되었습니다.
반세기 전 이역만리 타국에서 목숨을 걸고 대한민국을 수호한 콜롬비아 군장병들. 영원한 혈맹. 그들이 흘린 피의 고귀한 가치는 우리들의 가슴 속에 깊이 새겨져 있습니다. 국방뉴스.